안녕하세요. 꿀재미 소설 김수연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전광용의 꺼삐딴 리를 중심으로 격변기 혼란스러운 사회에서 다양한 인간 군상 제목을 살펴볼까요? 꺼삐딴 리. 꺼삐딴은 영어의 캡틴을 뜻하는 러시아 말이에요. 러시아식 발음이죠? 음, 뭐 해석을 굳이 하자면 닥터 리 정도 되겠죠. 이 박사? 음, 주인공은 이인국이라는 의사예요. 그러면 이 의사가 꺼삐딴 리로 불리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러시아 사람들과 교류하는 이 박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어떤 인물인지 궁금하네요. 줄거리를 살펴봅시다. 이인국의 병원은 매우 정결하지만 치료비가 다른 병원보다 갑절이나 비쌉니다. 수술을 막 마친 이인국은 미국으로 가기 위해 미 대사관 브라운과 만날 시간을 맞추려고 회종시계를 꺼내보다가 자기 지난날을 회상합니다. 어? 아까는 꺼삐딴 리? 러시아 사람들하고도 교류했는데 음? 지금은 뭐지? 미국 대사관 브라운 씨를 만난다고? 와, 참 처세술 뛰어난 사람이네. 다시 줄거리로 돌아갈까요? 이인국은 일제시대에 제국대학을 졸업했으며 어? 제국대학? 아, 대표적인 친일파였겠죠? 다시 줄거리. 잠꼬대도 일본어로 할 정도로 완전한 황국 신민으로 동화되어 철저히 일본인으로 살아왔다. 황국. 여러분, 일본 천황이라는 표현이 있죠. 어, 일본은 자기네를 이제 어, 황제국가라고 표현하고, 일제시대에 우리나라 조선인들은 이제 신민, 신화된 백성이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이인국은 완전한 저는 황국 신민입니다요 라고 친일파의 생활을 한 것으로 보아서 음, 의사까지 된 지식인이지만 그는 민족 반역자였구나. 그는 자기 자신 일신의 안일만을 꿈꾸는 자였구나 라고 비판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자, 그는 철저히 일본인으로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광복이 되자 이러한 친일 행각으로 인해서 이인국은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인국은 해방 이후 북쪽의 소련군 진주에 맞춰서 러시아에 아부하면서 이번엔 또 러시아에 아부하고 있네요. 재기에 성공한다. 자, 월남하게 된 이후에는 재빨리 처세를 바꾸어서 친미파가 되고 미 국무성의 초청을 받아 미국으로 건너갈 꿈에 부푼다. 그는 자기가 들고 온 상감진자 고려청자 화병에 눈길을 돌렸다. 사실 그것을 내놓는 데는 얼마간의 아쉬움이 없지 않았다. 국외로 내어보낸다는 자책감 같은 것은 아예 생각해본 일이 없는 그였다. 차라리 이인국 박사에게는 저렇게 많으니 무엇이 그리 소중하고 달갑게 여겨지겠느냐는 망설임이 더 앞섰다. 와, 이인국 박사에게는요, 그런 나라나 민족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군요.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인간상, 인간형으로 그려지고 있네요. 다시 본문을 볼까요? 자, 미 박사 브라운 씨가 나오자 미 세력가 브라운 씨예요. 이인국 박사는 웃으며 선물을 내려놓았다. 포장을 풀고 난 브라운 씨의 만면의 미소를 띠며 기쁨을 참지 못하는 듯 Thank you를 거듭 부르짖었다. 닥터 리, 는 영어 어디서 배웠습니까? 일제시대에 일본말식으로 배웠죠. 예를 들면 자토 이더 가토 식으로. 어, 어, 그런데 지금 발음 좋은데요? 문법 아주 정확한 Standard English입니다. 그는 이 말을 들을 때 문득 스텐코프의 말이 연상됐다. 스텐코프는 그 친일파로 감옥에 있던 이인국 박사가 다시 재기하는데 성공을 주었던 러시아인이에요. 러시아 장군이죠. 자, 다시 본문. 그러고 보면 영국의 조상을 가졌다는 브라운 씨는 R 발음을 그렇게 나타내지 않는 것 같게 여겨졌다. 여러분, 이인국 박사는 자기의 어학적 재질에 자긍심도 느끼는 인물이에요. 이인국 박사가 영어를 잘하고 또 러시아어를 잘하고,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길이 있겠죠. 똑같이 서울대를 나와서 어떤 사람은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성공을 향해서 달려갈 수도 있겠고, 어떤 사람은 나 혼자가 아닌 모두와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꿈꿀 수도 있을 거예요. 일제시대는 굉장한 격변기였죠. 또 해방 직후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서 이 전광용 작가는 기회주의적으로, 자, 일제시대에는 친일파, 그리고 소련군이 진주했을 때는 친러파, 지금은 친미파로 이 박사, 꺼삐딴 리, 닥터리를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우리의 삶의 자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오늘 꺼삐딴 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